네, 주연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계란 후라이를 만들어 볼 건데 진짜 간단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한 3시간? 4시간 정도 전에 만들었던 과일 젤리가 거의 다 지금 굳어가고 있고요. 지금 이렇게 만져도 별 상관은 없는데 조금 끈적끈적거려요. 근데 조금씩 푹푹 들어가. 조금 늘어나는 거 보이시죠? 들어가. 어떡해. 그러면 또 들어가겠죠. 네, 이렇게 해서 확실히 키위 젤리가 조금 이쁘긴 이쁜데요. 이 토핑이 자리를 이쁘게 못 잡았고요. 이거는 되게 좀 색깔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는데 토핑이 자리, 어머? 참 난감하네. 어머? 어떡하지? 어머. 아, 이럴 때 진짜 짜증나지 않나요? 한 곳에만 불똥 튀면 되지 왜. 네. 아, 이거는 망친 것 같네요. 어쩔 수 없다. 어! 엄마야, 방바닥에 붙었어. <gasps> 이럴 순 없는데. 이게 난감하네요. 이거 참. 상황이 웃겨가지고. 잠시만. 네, 죄송합니다. 어쩔 수 없이 키위 젤리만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다 안 지워졌다. 네. 아무튼 이렇게 해서 키위 젤리는 계속 굳히도록 하고요. 계란 후라이는 쉬우니까 금방 끝날 건데, 준비물은요, 천점이랑 천사점토, 야, 자, 노란색 물감, permanent yellow 우딥 색상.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냐? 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만 준비해 주시면 되네요. 진짜 간단하죠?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란 후라이 딱 하나만 만들 거기 때문에 별로. 네, 요거는요, 흰자가 될 부분이고, 요거는 노른자가 될 부분인데요. 노른자에다 이 색깔을 입혀줘야 되잖아요. 이게 너무 조금해서 손에 잘 묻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만 해가지고 색깔을 잘 묻혀주세요. 네, 이렇게 해갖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노란 그 노른자 색깔이 완성되죠. 아, 제가 아까 그 레진이 묻어서 그런 거 손이 계속 끈적끈적하네요. 이따 또 레진 지우는 걸 해야겠어요. 진짜 힘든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 동글동글 해주신 다음에, 아, 잣도 필요합니다. 한 다음에 이걸 이렇게 대충 막 눌러주세요. 해갖고 이렇게 눌러주시고요. 이게 너무 그거 하면 재미없으니까 자로 살짝살짝씩 좀 파준다든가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모양 대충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여기 노른자가 들어갈 자리에다가 살짝 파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만능본드를 살짝 칠해주세요. 아주 살짝 칠해주신 다음에 동글동글 해갖고 살짝 눌러서 넣어주시면 꽤 간단하죠? 이제 여기다 나중에 붓으로 바니쉬 한번 딱 발라주면은 진정한 계란 후라이처럼 이쁘게 나오거든요. 네, 그럼 이상으로 계란 후라이 만들기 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